오늘 업데이트가 나왔죠. 타마미츠네와 상위 조시아, 그리고 대집회소랑 격투대회. 요즘 다른 게임들 계속 한다고 몬헌을 칠십 시간 정도 플레이한 이후로는 안하고 있었거든요. 간만에 접속하니까 일단 적응도 안 돼가지고 처음엔 상당히 좀 어버버 탔습니다. 다행히 날먹 무기는 해보로 세팅되어 있어서 천만다행이었죠. 일단 새로 나온 타마미츠네 잡으러 가봤습니다. 퀘스트 받고 스토리 따라가서 만났는데 방울이 미끄러지는 기믹도 있고 의외로 아주 잘생긴 몬스터더라고요. 역전 개체가 아니다 보니까 별 어려움 없이 잡긴 했습니다. 타마셋은 그닥 좋은 것 같진 않았어요. 그냥 룩달용으로 나중에 좀 만들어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집회소를 가봤는데 좋네요. 이제 노가다 할 때 여기서 죽치고 앉아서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들이 다 모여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하기도 좋겠죠. 그리고 격투대회 퀘스트. 몬헌 입문자들은 피브이피로 착각할 수 있는 이름이지만 몬스터 빨리 잡기 대회 같은 겁니다. 일종의 타임 어택 시스템이죠. 이런 거에 관심도 없고 실력도 없는 저는 보통 단 한 번도 해보질 않는 컨텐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조시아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나름 마지막 보스인데 강력할 것 같긴 하네요. 와, 처음에 할 줄 몰라가지고 미션 두 번이나 실패했습니다. 불데미지도 엄청나고 일단 활용주 세팅하고 중간중간에 용류석을 슬링어로 깨줘야지 되더라고요. 처음엔 내 보호군으로도 깨지는 줄 알고 막 쏘다가 죽었어요. 당연히 슬링어로 깨야 되는데 오랜만에 해서 감 다 뒤졌더라고요. 피통도 상당히 많고 공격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막 공격 연속으로 막 쓰는 것도 있고 불도 막 날라오고 날렵한 건 고어마가라까지는 아닌데 공격력이랑 요런 것들이 고어마가라보다 더 세서 비슷하게 어렵나? 좀 더 어렵나? 하여튼 좀 어려운 편이었습니다. 나중에 이거 역전개체로 나오면 상당히 고전할 것 같아요. 역시 메인 스토리는 일부러 난이도 좀 쉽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사월 삼십일에 역전왕 레다우가 나오고 더 어렵겠죠. 레다우는 또 날아다니는 녀석이니까. 그리고 오월 말엔 캡콤 콜라보, 여름에는 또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 이 탄이 나온다고 하는데 와, 이거 무슨 모바일 가챠 게임처럼 우리가 돈을 계속 써주는 것도 아닌데 장난 없네요. 이렇게 쭉 가다가 나중에 또 큰 확장팩 하나 나와주겠군요. 이 게임도 얼마 전에 제가 플레이하다가 마무리 짓고 다른 게임 하면서 특히 어크 섀도우스 하면서 여기에 빠져가지고 아, 올해 나온 게임 중에 어크가 일 등, 몬헌 이 등 이려나 싶다가도 몬헌을 다시 잡으니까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역시 아직까지 올해 일 등은 몬헌인가?